네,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다시 제천으로 종종 돌아오신 <laughs> 남자, 시민의 남자 정연철 전 국회의원 출마자시고 이제 지금 뭐 이제 제천 발전을 위해서 또 뭐 열심히 연구 중이신 현장, 현장에서 다니시고 한 말씀 해주시죠, 시민들에게 인사 말씀.
네, 그렇습니다. 네. 예, 먼저 그 최 피디님 오랜만에 만나니까 반갑습니다.
아, 참.
뭐 잘 지내셨을 줄로 믿고, 그리고 아무래도 뭐 지난번에 제가 마지막 그 발언할 때도 제천 단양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뭐 열일 제껴놓고 앞장서겠다고.
예. 예. 난 제일 기억나는 게 이제 단양의 라스베가스.
예, 예.
예, 그거 제일 기억.
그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그 싱가폴, 싱가폴이 이제 지난 그 이천십 년부터 국법으로다가 카지노를 합법화 시켜주고 그로 인해서 두 개의 그 카지노, 대형 카지노사를 운영을 했는데 작년 한 해 동안 총 수입액이 연간 육십일억 달러를 올려서 미국 라스베가스에 있는 서른아홉 개 카지노사 육십억 달러보다도 더 많이 벌어들였습니다.
예. 싱가포르. 예. 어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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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
가까운 그 일본의 경우에는 그 쓰나미 사건 이후로 일본의 경제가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 찾다가 종합 관광 레저 산업인 이 카지노 사업에 신경을 쓰면서 일본 중의원 의원 한 백오십 명이 카지노를 합법화시키자는 법안을 지난 뭐 유월 중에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네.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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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
그래서 우리도 이 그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어, 단양의 경우에는 지금 그 석회 산업이 사양 산업이지 않습니까?
음, 음,
그러면 사양 산업을 대체할 만한 새로운 산업을 육성시켜야 되는데 거기에 제가 적합한 걸로 일단은 관광 자원이 있기 때문에 카지노를 얘기했습니다.
음, 음. 저는 근데 뭐 잘 몰라서 그러는데 걱정되는 게 이제 도박 중독증 주민들 그런 것 때문에지 뭐.
네. 아, 그거는 이제 지난, 지난 그 정선 카지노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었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래서 정선 카지노가 지금 그 후로 계속 문제가 된다면 문을 닫았겠죠.
음,
그러나 지금은 큰 문제 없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교훈 삼아서 우리 단양의 시작을 좀 더 준비를 잘해서 한다면 도박 중독증이나 이런 문제는 뭐 최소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네, 음, 음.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그동안 또 서울 또 활동도 하시고 왔다 갔다 제천 발전을 위해서 뭐 좀 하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<laughs> 뭐 몇 마디 좀, 예, 얘기 좀 해주시죠.
네. <laughs> 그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제천 쪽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상황이고요.
예,
다가오는 이제 겨울철을 맞이해서 저 개인적으로 뭐 구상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.
예, 예.
뭐냐 하면 그 고향을 떠나신 분들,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출향 인사들 중에 좀 사회적으로 좀 그 수익이 생기거나 그다음에 기반을 잡으신 분들을 토대로, 그렇죠, 예, 분들이, 예, 성공자들을 통해서 진, 올 겨울쯤에는 그 우리 제천 그 단양 지역에 이십오 개 읍면동이 있고요.
정, 정책 개발? 예, 예, 예. 아, 제천 출신 분 중에 성공자들 통해서, 어, 예,
각 동마다 한 이십 개 내지 삼십 개의 리가 있습니다.
예,
그러면 줄잡 한 오백여 개의 리가 있는데 각 리마다 경로당이 있습니다.
예, 예, 어, 어.
이 경로당에 그 겨울을 잘 날 수 있게끔 연탄을 좀 제공하는 그런 후원 사업을 좀, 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 고향 생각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인맥 인프라를 이제 지금 구축 중이신 것도 활용하고.
예. 그렇, 예, 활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그 매년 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이런 분들과 연계를 해서 제천 단양의 어르신분들이 편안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래, 좀 외지 나가서 성공하신 분들이 제천을 좀 많이 그리워해요.
맞습니다.
아, 그 사람마다 뭐 다르긴 한데요.
어때요, 좀? 예.
그래도 고향이지 않습니까? 제가 지난번 그 선거 공약집 내세울 때 그 각 고향의 느티나무를 한 그루씩 그 제 선거 공약집에다 올렸었습니다.
고향이, 예. 예. 아, 그래요?
그러면서 고향을 생각하자고 잊지 말자고 했었는데 그런 이제 뭐 후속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음, 음. 아무튼 뭐, 이래, 또 이렇게 또 밝은 모습과 항상 또 현장에서 또 뛰시는 모습에 또 우리 또 제천 또 종합운동장에서 <laughs> 만나가지고.
그 이제 뒤에 보이는 이제 예, 종합운동장도 덩그러니 어떤 시설물로 있을 것이 아니라 매년 행사가 매일 끊이지 않아서 제천의 어떤 그 경제의 활력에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역할을 제천 종합운동장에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오늘 여기서 또 뵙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
하여튼 뭐 좋은 말씀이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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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예. 그래, 전 후보자님도 그럼 이제 신경을 바짝 쓰셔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 물론입니다. 뭐 제천 단양을 위해서라면 말 그대로
뭐 나는 개, 개인 인맥도 좋으시고 그러니까.
아, 뭐 그것보다도요 열정이 중요하죠.
음, 예. 예. 아무튼 현장에서 만나신 분, 돌아온 시민의 남자, 정연철 전 국회의원 출마자님 만나 인터뷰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곧 추석입니다. 제천 단양
예. 아, 맞아. 추석 인사. 음.
여러분께 인사 잠깐. 예, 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단양 군민 여러분 모처럼 얼굴을 비치게 돼서 반갑습니다.
예, 예, 추석 인사.
올 그 태풍이 세 번이나 왔었지만 우리 그래도 다행히 제천 단양에는 큰 피해가 없는 줄 압니다. 하지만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연말에 또 뵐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뭐 이거 화이팅 한번 하시죠.
네, 제천 단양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